삼월 팔일 월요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는 말로만 순종하는 자인지 실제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인지에 대하여 말씀 앞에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이십이 장 십사 절까지는 권위에 대적하는 자들에게 주신 왕의 세 가지 비유입니다. 이 비유들은 진정한 왕의 백성이 누구인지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입성 후 메시아임을 드러내는 예수님의 행동들은 종교 지도자들을 몹시 자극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고 있을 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께 와서 물었습니다. 당신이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요? 누가 이런 권세를 주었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나도 한 가지 물어보겠다. 너희가 대답하면 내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말해주겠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은 이것을 두고 서로 의논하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늘로부터 왔다고 하면 저 사람이 그러면 왜 요한을 믿지 않았느냐 할 테고, 그렇다고 사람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요한을 예언자로 믿고 있으니 두려울 따름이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께 잘 모르겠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아멘. 권위에 심각한 도전을 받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주님께 따졌습니다. 당신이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오? 그들은 로마 제국조차 인정하는 산헤드린 공회의 권위를 내세워 예수님을 제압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하는 되물음으로 그들의 정곡을 찌르셨습니다. 하늘로부터라고 답변하면 요한이 증언한 메시아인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고, 사람으로부터라고 하면 예수님을 예언자로 여기는 대중들의 거센 반발을 각오해야 합니다. 결국 잘 모르겠다라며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경건했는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신분과 재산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이 아닌 변방의 갈릴리에서 활동하시던 예수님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예수님에게는 사회적으로 대단한 조건이 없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권위에 대해 되묻자 그들은 사람들을 두려워해 망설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거룩하지 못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은 참된 신앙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다른 누구보다 경외하고 섬기는, 섬기고 있는지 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앞으로 전개될 세 가지 비유는 이처럼 예수님의 권위를 알고도 거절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인데요. 그 첫 번째 비유는 오늘 본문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그 사람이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말했다. 맏아들은 싫습니다 라고 대답했지만 그 뒤에 그는 뉘우치고 일하러 갔다. 그 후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똑같이 말했다. 둘째 아들은 예, 아버지 라고 대답하고는 가지 않았다. 두 아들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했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맏아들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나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요한이 너희에게 의의 길을 보여주려고 왔는데 너희들은 그를 믿지 않았지만 세리들과 창녀들은 그를 믿었다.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그를 믿지 않았다. 아멘. 이 본문에서 여러분이 먼저 참고로 알아두어야 할 것은 사본이나 번역본에 따라 맏아들과 둘째 아들의 역할이 바뀌어 나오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비유의 핵심을 잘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하겠지요. 두 아들을 둔 아버지가 맏아들에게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여라 라고 하자 맏아들은 싫습니다 라고 대답했지요. 그러나 그 뒤에 그는 뉘우치고 일하러 갔습니다. 똑같은 질문을 둘째 아들에게 했을 때에 둘째 아들은 예, 아버지라고 대답만 하고는 가지 않았습니다.
두 아들 모두 아버지의 뜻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차이점은 결국 첫째는 순종했고 둘째는 불순종했다는 것이지요. 삼십일 절에 두 아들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했느냐라는 질문에 답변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비유는 둘째 아들이 왜 결과적으로 불순종하게 되었는지는 침묵합니다. 순종하려는 마음은 있었는데 사정이 여의치 못했는지, 순종하려는 마음조차 없었는데 대답만 잘한 것인지 전혀 구별하지 않습니다. 마음의 태도를 불문하고 그 행위가 불순종이므로 불순종으로 규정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알고 순종의 심정을 가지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행함으로까지 나타나야만 비로소 순종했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의지는 지성과 심정의 농도가 정확하게 표현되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섬겨야 하는 줄 알고 섬기려는 마음을 가졌어도 섬기지 못했다면 그것은 결국 섬기지 않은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했으며 성령과 불로 세례 주실 예수님을 증언했습니다. 이에 세리와 창녀들이 회개한 것은 그들이 요한이 전한 의의 도를 믿고 마음으로 받아들였다라는 표현입니다. 반면 예수님의 권위에 대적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행위는 그들이 요한의 도를 믿지 않았으며 아직도 마음을 바꾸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는 열매이지요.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의 중심보다는 외모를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실제로 순종하는지를 보십니다. 예수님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끝내 행위가 바뀌지 않는 것은 참으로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마음 없이 그냥 주여 주여 했다는 증거이며 그러한 자는 결단코 천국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이 거칠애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로 따라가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겠지만 사람들을 의식해 순종하겠다고 장담하기만 하고 실제로 행하지 않으면 주님의 책망을 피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낮춰주셔서 진실한 마음을, 진실한 믿음을 갖도록 기도합시다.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백성다운 믿음과 행실을 보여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웃에게 복의 통로가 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 이 시대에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지혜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철저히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로만이 아니라 말과 마음이 하나 되어 내 행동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드러내는 한 주간이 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요 많이 힘들고 지친 이웃에게 미소가 되어주는 축복과 은혜와 구원의 통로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말씀을 통하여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생활로 사람들에게 위로의 사람으로, 사람들에게 예수를 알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예수의 향기가 되는 삶이, 삶을 살아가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프고 많이 지쳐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되는 중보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함께 기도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은혜의 한 주간이 되도록 주여 그렇게 쓰임받는 한 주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예수의 이름으로 부르짖으며 예수의 이름으로 힘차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될 때에 예수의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라고 믿음으로 담대히 선포하는 한 주간 되고 응답이 풍성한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품고 믿음의 사람답게 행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드러내는 자로 살겠노라고, 내 행동의 결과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었노라고 그런 간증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결심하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애통하는 심령으로 함께 기도하는 삼터와 일터와 공동체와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